안녕 친구들, 다람쥐입니다. 본방송은 쉬어도 퀴즈는 계속된다. 자, 오늘 하기로 한 웬디고가 음, 취소가 되었죠? 연기가 되었어요. 다음 주에 하기로 했는데, 그래서 퀴즈도 쉬냐? 아닙니다. 리온 특별판 퀴즈가 진행된다고 하네요. 자, 퀴즈 참여해보겠습니다. 자, 문제 일. 리온의 눈 색깔은 일 번 갈색, 이 번 보라색, 삼 번 파란색, 사 번 초록색. 가장 어울리는 색깔은 파란색이죠? 정답. 문제 이. 리온은 하리와 첫 피규, 피구 대결에서 이겼다. 이겼습니다. 문제 삼. 리온의 가방은 무엇일까요? 일 번 지퍼가 하나, 이 번 지퍼가 셋, 삼 번 지퍼가 둘, 사 번 지퍼가 둘인데 색깔이 다르네요. 남자니까 전 사 번. 정답. 문제 사. 리온이 신비아파트에 등장하여 처음 무찌른 귀신은 일 번 사름기, 이 번 배그기, 삼 번 인큐버스, 사 번 송각시. 일 번 정답. 문제 오. 리온이 별빛 초등학교로 전학 온 이유는 일 번 고스트볼을 찾으러, 이 번 집이 이사해서, 삼 번 예언서의 소년을 막기 위해서, 사 번 도깨비를 만나기 위해서. 삼 번이죠. 문제 육. 리온과 같은 반이 아닌 사람은 일 번 하리, 이 번 가은, 삼 번 현우, 사 번 강림. 강림은 다른 반이죠. 문제 칠. 리온이 속한 아이기스 지하의 악기를 감시하는 존재는 일 번 림샤이코스, 이 번 불거서리, 삼 번 케르베로스, 사 번 구미호. 삼 번 정답이고요. 문제 팔. 리온과 강림의 전투에서 리온이 사용한 금지된 힘은 일 번 일곱 개의 빛의 창, 이 번 대천사의 왕관, 삼 번 세피르 카드의 봉인 해제, 사 번 얼어붙은 달빛. 조금 헷갈리지만 세피르 카드의 봉인 해제 정답입니다. 문제 구. 수련회에서 어떠한 귀신과 전투 중에 리온은 하리에게 고백했을까요? 일 번 사름기, 이 번 바알제붑, 삼 번 만티코어, 사 번 송각시. 수련회면 송각시죠. 문제 십. 리온이 하리를 좋아하게 된 이유는 일 번 하리 얼굴이 예뻐서, 이 번 하리가 귀신을 구원하는 모습을 보고, 삼 번 하리가 힘이 세서, 사 번 하리가 강림이를 좋아해서. 이 번 정답이고요. 문제 십일. 세피르 카드의 모양과 이름이 바르게 이어진 것은? 어, 카드는 자신이 없는데 일 번 호드, 이 번 말쿠스트, 삼 번 케테르, 사 번 비나. 케테르가 맞는 것 같아요.
정답이었고요. 문제 십이. 리온이 강림과 힘을 합쳐 무찌르려고 한 귀신은 일 번 구묘기, 이 번 우사첩, 삼 번 금돼지, 사 번 양갱이. 같이 힘을 합친 건 우사첩이죠. 문제 십삼. 청목형형을 조사하던 중 밤에 만난 신비가 제안한 것은? 그때 기억이 딱 나네요. 일 번 얼굴팩, 이 번 도넛, 삼 번 아이스크림, 사 번 게임. 얼굴팩이었죠. 얼굴이 작아진다며 권유했었죠. 정답. 문제 십사. 리온과 희원은 눈사태가 나서 어떻게 되었나요? 일 번 산을 내려갔다. 이 번 집에 갇혔다. 삼 번 눈에서 빠져나왔다. 사 번 동굴에 갇혔다. 동굴에 갇혔죠? 문제 십오 번. 리온이 희연에게 해준 것이 아닌 것은? 일 번 희연이 방 전등을 바꿔주었다. 이 번 반찬을 희연이에게 올려주었다. 삼 번 눈이 머리에 떨어지는 것을 막아주었다. 사 번 구덩이에 떨어진 희연에게 손을 건넸다. 어, 사 번 바뀐 것 같아요, 서로가. 정답. 문제 십육. 리온은 희연이 구미호인 것을 처음부터 알고 있었다. 그렇죠? 정답. 문제 십칠. 리온이 진의 귀신을 물리친 공격은 일 번 얼어붙은 달빛, 이 번 근원의 폭발, 삼 번 일곱 개의 빛의 창, 사 번 대천사의 왕관. 음, 근원의 폭발? 정답이고요. 문제 십팔 번 희원이 준 리온의 팔찌 모양은 일 번은 하트가 두 개, 이 번은 동그란 게 하나, 삼 번은 동그란 게 두 개인데 파란 줄, 사 번은 검은 줄에 동그라미 두 개, 사 번이죠. 문제 십구. 리온이 예언서를 주고 떠난 이유는 오피키언에 대한 다른 단서를 찾기 위해서다. 맞다. 마지막 문제. 새롭게 등장한 리온의 아이기스 동료는 일 번 하리, 이 번 두리, 삼 번 사라, 사 번 강림. 어, 이 빨간 머리 이름이 사라였군요. 정답은 삼 번. 정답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십 개 문제를 다 맞췄네요. 친구들도 풀어보세요. 그럼 다람쥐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. 안녕!